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봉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이 시간에는 공진수 목사님 나오셔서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수예배 오신 찬양과 예배 현장에 오신 모든 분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영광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요새 또 어, 이제 환우들이 또 어, 점점 또 어, 계속 생겨나고 계신데, 용종과 여러 수술과 암과 또 여러 가지 질병과 싸우고 있는 우리 모든 아픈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치료와 생명의 능력이 또 예배 현장에 올 수 없지만 집에서 또 병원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강건하게 하시고 치료하게 하시는 주님의 영광과 능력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팔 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편 백 편 전후로 주제는 예배 찬양, 시편의 핵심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의 본질, 찬양의 핵심 시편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그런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삶의 찬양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노래 안에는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죠. 찬양하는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 찬양이라고 하는 기가 막힌 도구를 통해, 이 노래라고 하는 기막힌 이 도구를 통해 하나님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또 우리에게 창조하셨습니다. 이 노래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근데 이 찬양이 오늘 이 찬양 시편 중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어떻게 찬양해야 하는가, 어떤 방법으로 찬양해야 하는가. 물론 그냥 찬양할 수 있지만 찬양의 방법과 내용, 어떻게 찬양하면 무엇을 찬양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노래도 다 부를 수 있지만 기왕이면 음치보다 노래를 잘하면 좋죠. 음악 시간이 있고 화성학을 배우고 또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또 합주를 하고 연주를 하고 악기를 배우고, 그냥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악이 결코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혼자 마음대로 부른다면 상관이 없지만 이것이 합창이 되고 연주가 되고 합주가 되고 함께하는 찬양이 될 때 배움이 필요하죠. 연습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해요. 그렇게 합주된 연주가 감동을 주고 그렇게 연습한 아름다운 곡조의 찬양과 노래들이 사람에게 영향력을 끼치죠. 일반 노래도 그런 영향력이 있어요. 일반 노래도 굉장히 강력하게 사람들의 영혼과 마음을 적시죠. 그러나 찬양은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영, 하나님을 향한 신뢰, 헌신이 담겨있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찬양할 수 있죠. 강력한 힘이 있어요. 하나님을 움직이고 내 마음을 움직이고 세계를 움직이는 영적인 힘이 있어요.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 어떻게 찬양을 배울 것인가? 기왕이면 찬양을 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목소리가 예쁘고 내 마음이 예쁘고 내 영혼이 예쁘고 내 전심이 마음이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 저 찬양에 내가 감동한다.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저 찬양이 내 영혼을 두드린다. 내 마음을 움직인다. 하나님을 진동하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에게 감동을 주는, 우리의 영혼에도 감동이 전해오는 그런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그래서 새 노래로 찬양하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아멘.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한번 따라하세요. 새 노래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예, 시편의 명령이니까 시편 기자가 말했듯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영감을 받아 말했듯이 하나님의 마음은 새 노래의 찬양. 예, 이 예, 나이 드신 분들은 오래된 찬양하는 걸 좋아해요. 새 찬양하면은 낯설어하고 모르는 찬양 나오면 당황스럽죠. 누구나 아는 찬양을 좋아해요. 근데 젊은이들은 새로운 찬양을 해요.
또 아는 찬양도 편곡을 해서 새롭게 현대 감각에 맞게 찬송가나 우리가 아는 복음성가를 다시 부르죠. 예, 오래된 찬송, 익숙한 찬송도 좋지만 새로운 찬송도 좋아요. 좋은 새로운 찬양들이 또 계속 나오고 있어서 새 노래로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아는 찬양도 얼마든지 새 찬양이 돼요. 오늘 내가 부르면 새 찬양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어, 어제와 또 지난주와 작년과 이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오늘 부르는 찬양은 나의 새로운 찬송이에요. 나도 변해가죠. 작년에 나와 어제에 나와 지난주에 나와 한 달 전에 나와 오늘에 나는 또 바뀌어 있어요. 내가 새롭게 분, 새롭게 된 나가 새롭게 찬양을 하기 때문에 그 찬양은 똑같은 찬양이 아니라 새로운 찬양이에요. 같은 찬양을 해도 마음에 따라, 깊이에 따라, 감정에 따라, 상황에 따라 우리의 이 감정과 아, 우리의 이 마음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의 찬양은 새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예수 내 산소망 새로운 찬양 여러분 열심히 불렀어요. 아주 굉장히 힘이 있는 강력한 찬양입니다. 주 예수 내 산소망, 예수님이 나의 리빙 호프, 살아있는 소망이 되신다. 그 예수님을 믿으면 내 안에 소망이 살아나게 된다. 내 안에 사랑이 살아나게 된다. 라는 고백이 담긴 강력한 찬양이 새 찬양을 많이 부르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꾸 새 찬양을 부르고 익숙해지고 옛날 찬양도 좋지만 새로운 찬양도 자주자주 부르셔야 돼요. 자주 배우시고 또 찬양의 깊이에, 찬양의 새로운 마음에, 새로운 찬양, 새로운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새로워지고 신앙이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찬양 배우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또 옛날 찬양을 다시 들어도 좋아요. 옛날 찬양을 다시 해도 좋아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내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같은 찬양이지만 어느 날 찬양이 내 마음에 와 닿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찬양을 부르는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가기 때문이죠. 똑같은 찬양, 이 찬양을 또 해야 되나? 그게 아니라 어느 날 찬양을 부르는데 가사가 와닿고 멜로디가 와닿아서 새 마음이 부어지는 찬양, 내 영이 깨어나는 찬양, 그 찬양을 통해 세상을 보는 이 깊이가 더해지는 그런 성숙된 찬양을 부르는 사람들, 찬양을 통해 삶의 경륜이 깊어지고 또 내, 내 삶의 고난을 대하는 시각이 달라지고 또 하루하루를 대하는 내 삶의 태도가 달라지는 성숙이 있는 찬양, 그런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들은 다 새 노래가 되죠. 날마다 하나님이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 매일매일 같은 찬양을 하지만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새로운 능력이 있는, 새로운 감동이 있는, 또 새로운 기쁨과 열매가 있는 새로운 하나님의 찬양의 열매를 경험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을 하면서 광대하신 하나님을 느끼죠. 광대하신 하나님을 느끼면서 너무너무 작은 우리를 봐요. 죄인된 우리의 모습을 봐요. 감히 내가 찬양할 자격이 있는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자격이 있는가? 예수님 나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자격이 있는 나를 돌아보게 되죠. 내가 약해질수록 또 내가 죄인됨이 더 느껴질수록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찬양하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을 멈추지 마십시오. 네, 그런 압박감이 들수록 더 손을 들고 마음을 열어 주님 내가 새 노래로 찬양합니다. 주님이 찬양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내 영이 노래하고 내 영이 찬양하게 해주십시오. 단 어떤 것보다 여러분들이 영으로 찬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영이 하는 찬양, 내 영혼이 부르는 찬양, 내 마음이 기뻐 뛰노는 찬양. 자, 그 찬양은 자, 이 절과 삼 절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 찬양을 하면서 이 시편 기자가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보며, 아, 하나님이 과거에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우리를 도와주셨구나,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구나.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서 아브라함을 보면서 이삭을 보면서 야곱을 보면서 모세를 보면서 출애굽의 기적 사건들을 보면서 다윗을 보면서 이 역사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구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이 홍해를 가르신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홍해를 가르시겠구나. 여러분의 역사를 돌아보며 여러분의 과거를 돌아보며, 아, 하나님, 하나님이 과거에 내 삶의 위기와 고난의 때 이렇게 나타나셨지, 이렇게 나를 도와주셨지, 이렇게 살아계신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셨지. 나중에 보면 막 깨달아지는, 그때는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지금 돌아오면 그때 하나님의 팔이 도와주셨구나, 하나님의 기적이 정말로 놀랍게 역사하셨구나, 하나님의 숨은 손길이 나를 감싸 안아주셨구나, 내 자녀를 돌보아 주셨구나. 큰일 날 뻔했는데 그때 그 고난이 멈춰지지 않았다면 더 큰일 날 뻔했는데 하나님이 막아주셨구나.
우리의 역사를 보면서 찬양하게 돼요. 때로 과거를 돌아볼 때 찬양이 나와요. 목양교회를 보면서, 목양교회 수많은 성도들이 예배 가운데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수많은 간증과 기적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과 씨름하며, 아, 현장과 사투하며 예, 벌어진 경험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들 얼마나 간증할 것이 많고 얼마나 찬양할 내용이 많겠어요. 이 목양교회 전체를 통해 일하신, 구석구석 부서부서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흔적이 지금도 나타나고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삼십육 년, 삼십칠 년 한 교회의 수많은 성도, 아, 수백 명, 수천 명의 성도들의 그 흔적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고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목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한번 따라하세요. 온 땅이여, 크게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감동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막 벅차오르면 나만 찬양할 수 없고 온 땅이여 백성들아, 온 백성들아, 온 땅과 만물들아 함께 찬양하자. 찬양의 메아리가, 찬양의 소리가 점점 커지도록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찬양하라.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이 깨워 찬양하게 하고, 내 영혼이 예배하게 하고, 내가 깨어나면 주변의 가족들을 깨우고 또 주변의 사람들을 깨우고, 그래서 같이 하는 이 찬양, 같이 하는 예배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혼자 해도 은혜가 되지만 같이 하면 더 은혜가 돼요. 더 많이 모이면 더 많이 모일수록 찬양이 은혜가 되죠. 그 세상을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온 땅이여 하나님을 향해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가만히 있지 말고 소리를 내서, 속으로 하지 말고 밖으로 입을 벌려서 즐겁게, 힘차게, 기쁘게 소리를 칠지어다. 하나님은 소리로 존재하세요. 우리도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어떤 소리를 내야 좋은가? 비명소리, 고통소리, 통곡소리, 죽겠다는 소리, 안 되겠다는 소리, 그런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즐겁게 소리치는, 즐겁게 선포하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 안에 있는 이 어떤 내면의 요소는 주변에 영향을 주게 돼 있어요. 내가 기쁘면 기쁨이 전염이 돼요. 에너자이저라 그러죠. 이렇게 막 생기가 발랄한 사람. 예, 그런 생기 발랄한 사람이 한 명만 나타나면 그 주변이 막 밝아져요. 생동감이 있어요. 이 그 생기가 전해지기 때문에 안 좋은 것도 전염이 돼요. 내 안에 우울이 있으면 사람들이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우울한 사람이 나타나면 주변이 어두워져요. 같이 침울해져요.
한 사람이 죄인을, 죄를 지면 그 죄가 퍼져나가죠. 두려움이 퍼져나가요. 분노가 전염돼요. 긴장한 사람이 나타나면 긴장이 감돌아요. 여러분들은 뭐, 무엇을 퍼뜨리시는 분이십니까? 주변에 어떤 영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까? 오늘 시편은 말해, 온 땅이여 여호와를 향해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내가 나타나면 하나님을 향한 이 찬양이 내 안에서 흘러 넘쳐서 주변에게 번져나가는, 하나님의 영이 번져나가는, 하나님의 생명이 번져나가는, 하나님의 소망의 미래와 꿈이 번져나가는, 내가 가면 어두운 곳이 밝아지게 된, 밝은 곳도 어둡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기쁜 것도 우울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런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의 곳에 갔을 때 우리가 어둠 가운데 젖어들지 않고 오히려 그 어둠을 밝히는, 우울을 떠나보내는, 두려움을 떠나보내는 찬양의 사람, 생명의 사람, 소망의 사람, 빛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성경은 그럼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찬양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이 성경은 가장 탁월한 음악 교과서예요. 성경은 어떻게 노래해야 하는지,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요. 성경의 방법대로 찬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목양교회가 그런 찬양들로 가득하게 되기를 바래요. 저는 늘 기도하는 게 있어요. 저희 찬양대가, 저희 찬양팀이 정말 영성 있는 강력한 이 코로나 시대 유튜브를 타고 이 찬양의 영상이 많은 자들에게 영혼을 터치하는 이 얼마나 이 기회가 좋아요. 여기서 찬양하는 이 찬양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 타고 예배 인도자가 우리 싱어들이 여러분들이 찬양하는 그 찬양의 모습을 보고 그 화면을 보고 그 노랫소리를 듣고 다른 사람들이 아, 저렇게 찬양하는 거구나. 나도 저렇게 찬양해야지. 아, 저렇게 찬양하고 싶다. 그런 부러움을 주는, 그런 도전을 주는, 그런 비전을 가진 영성 있는 찬양을 부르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찬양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찬양하는 모습만 딱 봐도 임재에 들어가는 그런 영상, 그런 어, 음악, 그런 연주. 자, 보세요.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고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하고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죠. 일단 수금, 악기로 노래하라.
그럼 악기가 하루아침에 예, 악기를 잡았다고 악기 연주가 되냐 말이죠. 찬양을 잘하려면 연습을 해야 돼요. 연주를 해야 돼요. 가수들도 아무리 유명한 가수들도 반드시 리, 그 리허설을 하죠. 사운드 체크를 해요. 음향을 다 까다롭게 봐요. 연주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노래 연습을 몇 번이고 불러봐요. 완성될 때까지. 일반 대중가수들도 그렇게 연습한다고요. 여러분, 예배 드리러 오면서 찬양을 연습하십니까? 이 악기로 노래하고 싶을 때 잘 연주해야죠. 이게 소리들이 삐걱거리면 이게 잡음이 돼요. 찬양이 될 수가 없어요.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이 반주하고 노래하고 이걸 또 맞춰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박자와 템포와 리듬과 이 음정이 잘 맞아야 찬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주 음정이 안 맞는 시끄러운 소리는 찬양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것이 잘 맞아야 되죠. 나팔과 호각소리, 큰 소리가 나는 거예요. 때로는 조용하게도 찬양하지만 큰 소리를 내서 있는 힘껏 목이 터져나고 어떤 이 공간을 진동하게 하는 어떤 소리를 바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 칠지어다. 있는 힘껏 힘을 다해 찬양하라. 힘을 다해 예배하라. 제가 자주 얘기하죠. 힘 아껴서 뭐 하겠어요? 예배 때 전심으로 찬양하는 것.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 예배를 드리고 나면 힘이 다 빠질 만큼, 에너지를 다 쏟을 만큼 모든 에너지와 힘을 집중하고 목소리를 집중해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 내 영혼을 내리 꽂아야 돼요. 내 영혼을 하나님의 그 영혼 안에 이렇게 들이받아야 돼요. 안겨야 돼요. 하나님의 그, 그 포근한 품 안에 내 몸 전체를 이렇게 던져야 돼요. 그런 느낌이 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찬양할 때 온 힘을 쏟고 기도할 때 온 마음을 들여 잡생각이 나지 않도록, 딴 생각이 나지 않도록 그렇게 열정적으로 소리쳐서 하나님을 예배해라. 콘서트장 가보세요. 대중가요에 빠져서 팬들도 얼마나 열정적으로 노래하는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그것보다 못해서야 되겠습니까? 대중가수들이 노래를 얼마나 열심히 연습하고 연주를 얼마나 연습해요. 그렇듯이 찬양을 맡은 담당자들은 정말 전심으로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연습해서 가장 최상의 연주와 하모니와 합주로 찬양을 인도하고 끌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하셔야 돼요. 이건 명령이 그렇게 찬양하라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찬양이 점점 확대되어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거워 노래할지어다. 자, 나로부터 시작된 찬양이 온 땅을 향해 나아가면서 바다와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한 이 찬양의 대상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예배하기 시작하고 찬양하기 시작하면 가슴이 넓어져요. 꿈이 넓어지고 시야가 넓어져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만나면 하나님만큼 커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큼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큼 강해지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진짜 예배예요. 내 믿음이 커지고 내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은 내 영혼과 내 생각과 내 가슴과 내 꿈이 점점 커지는 것을 뜻해요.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선교를 꿈꾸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열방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미래가 막 보이는 거예요. 이 꿈이 넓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지면 사람은 점점 움츠러들어요. 에덴 동산에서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자마자 어떻게 했죠? 예, 동산 나무에 숨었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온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이걸 다 누리고 다스리라고 인간에게 그걸 다 주셨어요. 그런데 죄를 짓자마자 인간은 그 전 세계를 다 누릴 수 있는 그 권한을 포기하고 예, 그늘 아래 숨어버려요. 삶의 반경이 좁아져요. 죄는 여러분의 삶의 반경을 축소시킵니다. 우울증은 여러분의 마음을 축소시켜요. 자신감이 없어져요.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 내 능력에 자신이 없어요. 내 미래에 자신이 없어요. 내가 앞으로 나아갈 것 같지가 않아요. 다 막혀 있어요. 세상을 나가보세요. 사방이 꽉 막혀 있어요. 죄가 가득하니까, 경쟁이 가득하니까, 어둠이 가득하니까. 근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면 그 문들이 열리는 거예요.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주께서 전진한다. 이 땅을 향해, 이 폐쇄된 이 땅을 향해 하나님의 군대가 이렇게 막 나가는 거예요. 그게 선교회, 그게 미션 캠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면서 할 일이, 여러, 여러분들의 시각이, 여러분들의 눈이, 여러분의 꿈이 점점 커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세상에 나가면 또 이렇게 찌그러지고 움츠러들어요. 이 불가능의 사방에 막혀서 우리가 찌그러져서 와요. 근데 예배를 드리면 다시 이게 꿈이 커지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들이 확장되고 팽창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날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예, 이번 주에 한 번 더 하는데, 예, 그리스도 예수를 아, 아, 아는 지식은 체험적 지식이면서 살아있는 지식이기 때문에 팽창하는 거예요. 성장해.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고 꿈이 성장하고 지혜가 성장하고 여러분의 소망이 성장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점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자, 마지막 구 절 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심판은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바르게 세워지는 거니까. 하나님을 외면한, 하나님을 벗어난, 하나님께 대항한 악이 벌을 받게 되니까. 요한계시록은 찬양과 구원에 관한 책이에요. 심판은 무서운 게 아니라 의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반가운 기쁨의 소식이에요. 구원이 임하고 승리가 임하고 회복이 임하고 역전이 임하는 순간이, 이 땅의 악한 권세들이 멸하는, 이 땅에 우리를 괴롭힌 모든 질병과 폐악과 어둠의 권세들이 다 떠나가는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하나님의 바른 질서가 세워지는 거룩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빨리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셔야 억울한 사람들이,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사람들이, 어, 눌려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복이 되죠. 그때 의인들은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더 크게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 땅이, 온 세계가, 열방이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의 이 찬양을 통해 이 구리시가 진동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구리시를 넘어 경기도와 서울과 이 대한민국 땅에 이 목양교회의 찬양과 하늘 향한 이 울림과 에너지가 만방에 퍼져나가고 여러분 가정에 울려 퍼져서 모든 약한 것들과 악한 것들의 기운이 사라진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생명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는 복된 날들이 계속 펼쳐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